난방비 삼십만 원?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지난달 우리 아파트 백이 동에 사시는 김순자 할머니가 관리사무소로 급하게 오시며 하셨던 말씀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는 겨울철, 관리비 고지서를 보고 놀란 적 다들 한 번은 있지 않으십니까? 지난달만 해도 만 원도 안 나왔던 난방비가 한 달 사이 갑자기 삼십만 원이 나온 겁니다. 창백한 얼굴로 고지서를 펼쳐 보이시던 할머니의 떨리는 손이 지금도 잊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집 보일러에서 돈이 새어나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나 겨울철만 되면 난방비 때문에 문의 주시는 입주민들이 정말 많습니다. 삼십 년 동안 아파트 관리사로 일하면서 매년 겨울마다 똑같은 질문을 받았습니다. 박주임님, 저희 집만 이렇게 많이 나온 건가요? 우리 집 보일러 고장난 거 아니에요? 혹시나 싶어 김순자 할머니 댁에 직접 가서 확인해 봤습니다. 보일러가 고장난 것도 아니었고 가스가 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난방비 폭탄 맞은 이유는 바로 딱 하나, 보일러를 트는 방식이었습니다. 사실 아주 간단한 이걸 몰라서 난방비 폭탄을 맞으셨던 거였습니다. 할머니는 추울 때마다 온도를 이십칠 도까지 확 올렸다가 더우면 끄고 다시 추우면 또 이십칠 도로 올리는 걸 반복하고 계셨던 겁니다. 이게 바로 난방비 폭탄의 주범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렇게 하고 계신가요? 집에 들어오면 일단 온도부터 확 올리시나요? 외출할 때 보일러를 완전히 끄시나요? 그리고 돌아와서 다시 강으로 트시나요? 만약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에도 돈을 창밖으로 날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삼십 년 동안 수천 가구를 관리하면서 직접 확인한 난방비 절약의 비밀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한 게 아닙니다. 딱 다섯 가지만 바꾸시면 됩니다. 온도 설정 한 번만 제대로 바꿔도 난방비가 반으로 줄어듭니다. 문틈 하나만 막아도 한 달에 삼만 원이 절약됩니다. 외출할 때 버튼 하나만 달리 누르셔도 겨울 내내 십만 원 이상 아낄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하신 분들은 다음 달 고지서를 받고 깜짝 놀라셨습니다. 어떤 분은 난방비가 십팔만 원에서 칠만 원으로 떨어졌고요. 어떤 분은 겨울 석 달 동안 사십만 원을 아끼셨습니다. 집은 더 따뜻해졌는데 난방비는 반으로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보일러를 제대로 쓰는 법을 아시게 된 거죠. 난방비는 지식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오늘 밤부터 딱 다섯 가지 습관만 바꾸시면 여러분도 다음 달부터 난방비 걱정 없이 따뜻한 겨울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 경력의 주택관리사 박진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빨리 따뜻해지려면 온도를 높게 올려야 한다고요. 그런데 이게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보일러가 작동하는 원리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엔진을 생각해 보세요. 시동을 걸고 출발할 때 가장 많은 기름을 먹습니다. 보일러도 똑같습니다. 설정 온도까지 올리기 위해 보일러는 최고 화력으로 가동됩니다. 이십 도에서 이십칠 도로 올리면 보일러는 미친 듯이 가스를 태웁니다. 평소에 두세 배, 심지어 네 배까지 가스가 들어갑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집이 어느 정도 따뜻해진 뒤에도 설정 온도가 이십칠 도로 높으면 보일러가 계속 꺼졌다 켜지기를 반복합니다. 조금만 온도가 내려가도 다시 화력을 올려서 이십칠 도를 맞추려고 하기 때문이죠. 이 과정에서 가스가 계속 빠져나가는 겁니다. 제가 관리하는 아파트에 칠십이 세 이영희 할머니가 계십니다. 할머니는 매년 겨울마다 난방비가 이십만 원 넘게 나왔습니다. 추운 게 싫어서 항상 온도를 이십오 도, 이십육 도로 맞춰놓고 사셨거든요. 제가 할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 할머니, 온도를 이십이 도로만 맞춰놓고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추우시면 옷을 한 겹 더 입으시고요. 할머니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이십이 도면 춥지 않겠어요? 아니요, 전혀 안 춥습니다. 오히려 공기가 건조하지 않아서 더 쾌적하실 겁니다. 한 달 후 할머니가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박주임님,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난방비가 팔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 집은 전혀 안 춥고요. 할머니는 온도만 바꿨을 뿐인데 난방비가 절반 이하로 떨어진 겁니다. 한국 가정에서 가장 안정적인 실내 난방 온도는 이십일 도에서 이십삼 도입니다. 이 정도면 공기 자체가 따뜻하고 습도만 잘 유지하면 추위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십오 도, 이십칠 도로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공기가 건조해집니다. 피부가 가렵고 목이 따끔거리고 코가 막히고 기침이 나옵니다. 겨울철 불편함이 더 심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난방비는 두 배로 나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 집 보일러 온도를 확인해 보세요. 이십오 도 이상으로 되어 있으면 오늘 밤부터 이십이 도로 맞춰 놓으세요. 그리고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처음 이틀 정도는 약간 시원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흘째부터는 몸이 적응합니다. 그리고 한 달 후 고지서를 받아보세요. 난방비가 확 줄어들어 있을 겁니다. 온도를 높게 올린다고 빨리 따뜻해지는 게 아닙니다. 보일러가 미친 듯이 가스를 태울 뿐입니다. 천천히, 꾸준히, 일정하게.
이게 난방비 절약의 첫 번째 비밀입니다. 여러분, 외출할 때 보일러 어떻게 하시나요? 아마 대부분 이렇게 하실 겁니다. 나갈 때 보일러 끄기, 들어와서 강으로 틀기. 전기도 아끼고 가스도 아낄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당연히 그래야 한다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난방비를 폭발시키는 최악의 습관입니다. 우리 아파트 삼백오 동에 사시는 육십팔 세 박영자 할머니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아침에 시장 가실 때 보일러 끄고 돌아와서 온도 이십오 도로 틀고, 저녁에 경로당 가실 때 또 끄고 밤에 돌아와서 또 강으로 틀고, 하루에 서너 번씩 이걸 반복하셨습니다. 절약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서요. 그런데 보일러는 그렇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자동차를 생각해 보세요. 시동을 끄고 다시 걸 때마다 배터리가 닳고 기름이 많이 듭니다. 계속 달리는 것보다 자꾸 끄고 켜는 게 차에 더 무리가 갑니다. 보일러도 똑같습니다. 완전히 꺼진 보일러를 다시 켜서 차가워진 집을 데우려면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외출하고 돌아왔을 때 집이 완전히 식어 있으면 보일러는 최대 화력으로 가동됩니다. 바닥도 차갑고 벽도 차갑고 공기도 차갑습니다. 이 모든 걸 다시 데워야 하니까 가스가 미친 듯이 들어가는 겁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집이 식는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두 시간만 보일러를 꺼도 실내 온도가 십 도 가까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식은 집을 다시 데우는 데 드는 가스비가 얼마나 될까요? 계속 외출 모드로 약하게 틀어놓는 것보다 두 배, 세 배 더 듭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외출할 때 보일러를 완전히 끄지 마세요. 외출 모드를 사용하세요. 요즘 나오는 보일러에는 다 외출 모드가 있습니다. 리모컨을 보시면 외출이라는 버튼이 있을 겁니다. 없으면 온도 온도를 십오 도 정도로 낮춰놓으세요. 이게 바로 마법입니다. 외출 모드는 집을 완전히 식히지 않습니다. 최소한의 온기만 유지해줍니다. 바닥 온도가 너무 떨어지지 않게 배관이 얼지 않을 정도로만 약하게 돌아갑니다. 이 상태로 집을 비우고 돌아오면 어떻게 될까요? 집이 완전히 식지 않았기 때문에 보일러가 조금만 힘을 써도 금방 따뜻해집니다. 여덟 시간 외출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완전히 껐다가 다시 켜면 가스비가 약 오천 원 듭니다. 외출 모드로 놔두면 이천 원입니다. 차이가 삼천 원입니다. 하루에 삼천 원이면 한 달이면 구만 원입니다. 겨울 석 달이면 이십칠만 원입니다. 박영자 할머니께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할머니, 외출하실 때 끄지 마시고 외출 버튼만 누르세요. 돌아오시면 다시 평소 온도로만 맞추시고요. 할머니는 의심스러워 하셨습니다. 그럼 계속 틀어놓는 건데 오히려 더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할머니. 한 달만 해보세요. 고지서 받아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한 달 후 할머니가 오셨습니다. 박주임님, 이게 말이 돼요?
지난달에 난방비가 십팔만 원 나왔는데 이번 달엔 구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 집은 오히려 더 따뜻한데 말이에요. 할머니는 하루에 서너 번 끄고 켜던 습관만 바꿨습니다. 외출할 때 외출 모드만 눌렀을 뿐입니다. 그것만으로 난방비가 반으로 줄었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 집 보일러 리모컨을 확인해 보세요. 외출 버튼이 있으면 오늘부터 사용하세요. 없으면 온돌 온도를 십오 도로 낮춰놓고 나가세요. 단, 하루 종일 집을 비우는 게 아니라 이 세 시간 정도만 나갔다 오는 경우에는 그냥 평소 온도 그대로 두고 나가시는 게 더 낫습니다. 여덟 시간 이상 외출할 때만 외출 모드를 쓰세요. 보일러는 끄고 켜는 게 아니라 유지하는 겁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난방비의 절반은 끄고 켜는 순간에 새어나갑니다. 난방을 이십이 도로 맞춰놓고 하루 종일 틀어놨는데도 집이 따뜻하지 않으세요? 보일러는 계속 돌아가는데 왜 이렇게 추운지 모르겠다고요? 그럼 지금 당장 이것부터 확인해 보세요. 문제는 보일러가 아닙니다. 여러분, 집에 구멍이 뚫려 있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구멍이요. 그 구멍으로 따뜻한 공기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보일러가 아무리 열심히 집을 데워도 구멍으로 열이 새면 소용없습니다. 마치 구멍난 주전자에 물을 계속 붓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 아파트 이백일 동 칠십 세 최만수 할아버지 댁이 딱 그랬습니다. 할아버지는 매일 보일러를 이십사 도로 틀어놓고 사셨는데도 집이 추우셨습니다. 밤에는 이불을 두 개나 덮고 주무셨어요. 이상하다 싶어서 제가 직접 가봤습니다. 할아버지 댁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현관문 틈으로 바람이 쌩쌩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손을 갖다 대보니까 찬바람이 그대로 느껴졌어요. 베란다 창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창틀 사이로 외풍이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방문 아래 틈새도 손가락 두 개는 들어갈 정도로 벌어져 있었습니다. 이 세 곳이 바로 열 도둑입니다. 첫 번째 열 도둑, 현관문 틈입니다. 현관문은 집에서 가장 큰 출입구입니다. 문틀과 문 사이에 조금만 틈이 생겨도 엄청난 양의 열이 빠져나갑니다. 특히 오래된 아파트일수록 문이 뒤틀려서 틈이 더 커집니다. 두 번째 열도둑, 베란다 창문입니다. 베란다 확장을 하셨든 안 하셨든 창문은 열 손실이 가장 큰 곳입니다. 유리는 열 전도율이 높아서 금방 차가워집니다. 창틀 사이로도 외풍이 그대로 들어옵니다. 세 번째 열도둑, 방문 아래 틈입니다. 방문 아래를 보세요. 바닥과 문 사이에 틈이 있지 않나요? 이 작은 틈으로 따뜻한 공기가 계속 빠져나갑니다. 보일러가 데운 공기가 복도로, 현관으로, 밖으로 새는 겁니다. 이 세 곳만 막아도 난방 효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갑니다. 그럼 어떻게 막을까요? 돈 많이 들이지 않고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이소나 홈플러스 가시면 문풍지, 문틈 차단 테이프 팝니다. 한 묶음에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입니다. 첫 번째, 현관문 틈 막기입니다.
문풍지나 문틈 차단 테이프를 현관문 테두리에 쭉 붙이세요. 특히 문 아래쪽이 중요합니다. 문지방 부분에 두툼한 차단제를 붙이면 찬바람이 확 줄어듭니다. 두 번째, 베란다 창문 틈 막기입니다. 창틀 사이에 틈새 차단 테이프를 붙이세요. 그리고 두꺼운 커튼을 달아보세요. 커튼이 공기층을 만들어서 단열 효과를 줍니다. 특히 겨울용 암막 커튼은 열 손실을 크게 줄여줍니다. 커튼이 없으면 에어캡, 뽁뽁이라고 하죠. 그걸 창문에 붙여도 됩니다. 보기는 좀 안 좋아도 효과는 확실합니다. 세 번째, 방문 아래 틈 막기입니다. 문풍지를 방문 아래에 붙이세요. 문을 열고 닫을 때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단열 효과는 엄청납니다. 혹은 문 아래에 긴 쿠션이나 수건을 말아서 놔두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바닥에 러그나 두꺼운 매트를 깔아주는 것도 좋습니다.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를 차단해줍니다. 최만수 할아버지께 이 방법을 알려드리고 직접 시공까지 도와드렸습니다. 총 비용이 얼마 들었을까요? 문풍지, 틈새 테이프, 커튼까지 해서 딱 이만 원 들었습니다. 한 달 후 할아버지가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박주임님, 이게 말이 됩니까? 집이 이렇게 따뜻할 수가 있어요? 이제 이불 한 장만 덮고 자도 안 춥습니다. 그리고 난방비 고지서를 보여주셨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전달에 십오만 원 나왔던 난방비가 구만 원으로 떨어진 겁니다. 이만 원 투자로 한 달에 육만 원을 아낀 겁니다. 겨울 석 달이면 십팔만 원입니다. 투자 대비 효과가 이렇게 확실한 게 어디 있습니까? 지금 당장 여러분 집을 점검해 보세요. 현관문 틈에 손을 대보세요. 바람이 느껴지나요? 베란다 창문 쪽으로 가보세요. 외풍이 들어오나요? 방문 아래 틈이 보이나요? 하나라도 해당되면 오늘 당장 다이소 가세요. 문풍지 사오세요. 오천 원이면 됩니다. 그 오천 원이 이번 겨울 난방비 이십만 원을 아껴줄 겁니다. 아무리 좋은 보일러를 써도 구멍이 뚫려 있으면 소용없습니다. 먼저 구멍을 막으세요. 그 다음에 난방을 트세요. 이게 순서입니다. 여러분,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보일러로 난방할 때 무엇을 데우는 게 더 중요할까요? 바닥일까요? 아니면 공기일까요? 대부분 바닥이라고 대답하십니다. 한국 사람들은 바닥이 따뜻해야 집이 따뜻하다고 느끼니까요. 그런데 이게 난방비를 폭등시키는 가장 큰 착각입니다. 우리 아파트 육백삼 동에 사시는 육십오 세 정미숙 할머니 댁을 방문했을 때입니다. 할머니 댁은 온돌 온도가 무려 이십팔 도로 설정되어 있었습니다. 바닥은 뜨거울 정도로 뜨끈뜨끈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게 있었습니다.
실내 공기는 차가웠습니다. 온도계로 재보니까 실내 온도가 겨우 십팔 도였어요. 할머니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바닥은 뜨거운데 왜 이렇게 추운지 모르겠어요. 목도 따끔거리고 피부도 건조하고요. 이게 바로 전형적인 잘못된 난방 방식입니다. 바닥만 뜨겁게 데우고 공기는 차가운 상태. 보일러가 작동하는 원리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바닥 난방은 바닥부터 데웁니다. 바닥이 뜨거워지면 그 열이 천천히 위로 올라가면서 공기를 데웁니다. 문제는 이 과정이 엄청나게 비효율적이라는 겁니다. 바닥을 이십팔 도까지 올리려면 어마어마한 가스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렇게 데운 열의 절반 이상이 바닥 콘크리트 속으로 스며들어 버립니다. 아래층으로 새어나가기도 하고요. 정작 우리가 숨쉬는 공기는 차갑게 남아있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발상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바닥 온도가 아니라 실내 공기 온도를 기준으로 난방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A집은 바닥 온도 이십팔 도, 실내 공기 온도 십팔 도입니다. B집은 바닥 온도 이십 도, 실내 공기 온도 이십이 도입니다. 어느 집이 더 따뜻할까요? 당연히 B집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체감 온도는 공기 온도가 결정합니다. 바닥이 아무리 뜨거워도 공기가 차가우면 춥습니다. 그런데 난방비는 어느 집이 더 많이 나올까요? A집입니다. 바닥을 이십팔 도까지 올리느라 가스를 미친 듯이 태웠으니까요. B집은 바닥 온도를 적정선으로 유지하고 실내 공기를 따뜻하게 했습니다. 훨씬 효율적이고 난방비도 적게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습도입니다. 똑같은 이십이 도여도 습도가 삼십 퍼센트면 춥게 느껴집니다. 습도가 오십 퍼센트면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건조한 공기는 체감 온도를 삼 도에서 오 도 낮춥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습도 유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적정 습도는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만 유지해도 이십일 도에서 이십이 도가 아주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그럼 습도는 어떻게 올릴까요? 가습기를 쓰면 제일 좋습니다. 하지만 가습기가 없어도 방법은 있습니다. 첫 번째, 빨래를 실내에서 말리세요. 빨래가 마르면서 자연스럽게 습도가 올라갑니다. 두 번째, 물 담은 그릇을 보일러 근처에 놔두세요. 물이 증발하면서 습도가 올라갑니다. 세 번째, 화장실 문을 열어두고 샤워하세요. 수증기가 집 안으로 퍼지면서 습도가 올라갑니다. 정미숙 할머니께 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할머니, 온돌 온도를 이십 도로 낮추세요. 대신 실내 온도를 이십이 도로 맞추시고요. 그리고 빨래는 실내에서 말리세요. 할머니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바닥이 미지근하면 춥지 않을까요? 아니요, 전혀요. 공기가 따뜻하고 습도만 잘 유지하면 오히려 더 쾌적하실 겁니다.
한 달 후 할머니가 오셨습니다. 박주임님, 정말 신기해요. 바닥은 예전만큼 뜨겁지 않은데 집은 훨씬 더 따뜻해요. 목도 안 따끔거리고 피부도 덜 건조해졌어요. 그리고 난방비 고지서를 보여주셨습니다. 전달에 십칠만 원이었던 난방비가 십만 원으로 떨어진 겁니다. 칠만 원을 아낀 겁니다. 바닥 온도만 낮췄을 뿐인데요. 지금 당장 여러분 집 보일러 리모컨을 확인해 보세요. 온돌 온도가 이십오 도 이상이면 오늘부터 이십 도로 낮추세요. 대신 실내 온도를 이십일 도에서 이십이 도로 맞추세요. 그리고 습도를 확인해 보세요. 습도계가 없으면 다이소에서 삼천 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습도가 삼십 퍼센트 이하면 빨래를 실내에서 말리거나 물 담은 그릇을 놔두세요. 바닥을 뜨겁게 데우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공기를 따뜻하게, 습도를 적정하게. 이게 난방의 과학입니다. 이것만 알아도 난방비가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듭니다. 지금까지 난방비 폭탄 맞는 이유와 해결 방법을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온도 급상승의 함정, 끄고 켜기 반복의 비극, 열도둑 쇠구멍, 바닥보다 공기 난방. 그런데 이 모든 걸 한꺼번에 기억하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삼십 년 동안 수천 가구를 관리하면서 정리한 핵심만 딱 다섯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이 다섯 가지만 오늘 밤부터 실천하시면 됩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황금 습관. 온도는 이십일 도에서 이십삼 도로 맞춰놓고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추우면 온도를 올리고 싶은 유혹이 생깁니다. 참으세요. 대신 옷을 한 겹 더 입으세요. 가디건 하나, 조끼 하나만 더 입어도 체감 온도가 삼 도 올라갑니다. 실내에서 얇은 내복을 입는 것도 좋습니다. 온도를 이십오 도로 올리는 것보다 옷 한 겹 더 입는 게 훨씬 경제적입니다. 보일러 온도는 한 번 설정하면 한 달 내내 그대로 두세요. 두 번째 황금 습관, 잠들기 전 삼십 분, 전기장판이나 온풍기로 방을 먼저 데우세요. 보일러를 강으로 틀어서 집 전체를 데우는 건 비효율적입니다. 대신 자기 전 삼십 분만 전기장판이나 소형 온풍기로 방 하나만 집중적으로 데우세요. 방이 어느 정도 따뜻해지면 보일러가 조금만 힘을 써도 온도가 유지됩니다. 특히 잠들 때는 전기장판 약으로만 틀어도 충분히 따뜻합니다. 보일러를 강으로 틀고 자는 것보다 훨씬 경제적입니다. 전기장판 한 달 전기세가 일만 원 정도인데 보일러 강으로 틀면 가스비가 오만 원 이상 나옵니다. 차이가 사만 원입니다. 세 번째 황금 습관, 문틈과 창문에 커튼, 러그, 문풍지를 설치하세요. 이건 한 번만 하면 됩니다. 오늘 다이소 가서 문풍지 사오세요. 오천 원이면 됩니다.
현관문 테두리, 베란다 창문 틈, 방문 아래에 쭉 붙이세요. 두꺼운 커튼도 달아보세요. 암막 커튼은 빛도 차단하고 열도 차단합니다. 바닥에 러그나 두꺼운 매트를 깔아보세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를 막아줍니다. 이 작은 투자 이만 원이 겨울 석 달 동안 이십만 원을 아껴줍니다. 네 번째 황금 습관, 습도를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유지하세요. 습도계를 하나 사서 거실에 놔두세요. 삼천 원이면 삽니다. 습도가 삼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면 빨래를 실내에서 말리거나 물 담은 그릇을 놔두세요. 화장실에서 샤워할 때 문을 살짝 열어두는 것도 좋습니다. 습도만 잘 유지해도 보일러 온도를 이 도 낮춰도 춥지 않습니다. 온도 이 도 차이가 한 달 난방비 삼만 원 차이입니다. 다섯 번째 황금 습관, 여덟 시간 이상 외출할 때는 외출 모드를 사용하세요. 절대 완전히 끄지 마세요. 보일러 리모컨에 외출 버튼이 있으면 그걸 누르세요. 없으면 온돌 온도를 십오 도로 낮춰놓고 나가세요. 집이 완전히 식지 않게 최소한의 온기만 유지하는 겁니다. 돌아와서 평소 온도로만 맞추면 금방 따뜻해집니다. 이 습관 하나만으로 한 달에 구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정리해 드릴게요. 하나, 온도는 이십일 도에서 이십삼 도 고정. 절대 건드리지 말기. 둘, 잠들기 전 삼십 분 전기장판으로 예열하기. 셋, 문틈 창문에 문풍지 커튼 러그 설치하기. 넷, 습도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유지하기. 다섯, 여덟 시간 이상 외출 시 외출 모드 사용하기. 딱 이 다섯 가지입니다. 어렵지 않죠? 우리 아파트에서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의 평균 난방비 절감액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한 달에 평균 칠만 원입니다. 겨울 석 달이면 이십일만 원입니다. 어떤 분은 한 달에 십이만 원을 아끼셨습니다. 어떤 분은 겨울 내내 삼십만 원 이상을 절약하셨습니다. 특별한 비용이 든 것도 아닙니다. 문풍지, 습도계, 커튼 사는 데 들어간 돈이 고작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투자로 겨울 내내 이십만 원 이상을 아끼는 겁니다. 지금 당장 메모하세요. 아니면 이 영상을 저장해 두세요. 그리고 오늘 밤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내일 아침 일어났을 때 집이 따뜻하면서도 난방비 걱정 없는 겨울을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난방비는 지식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이 다섯 가지 습관만 들이시면 여러분도 난방비 걱정 없이 따뜻한 겨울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난방비 절약하는 다섯 가지 황금 습관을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올해 초에 있었던 일입니다.
우리 아파트 백이 동 김순자 할머니 기억하시죠? 삼십만 원 난방비 폭탄 맞으셨던 그 할머니입니다. 할머니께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렸습니다. 온도를 이십이 도로 고정하고 외출할 때는 외출 모드 쓰고 문풍지 붙이고 습도 유지하고. 처음에 할머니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걸로 난방비가 줄어들까? 그런데 한 달 후 할머니가 고지서를 들고 제 사무실로 달려오셨습니다. 박 주임님, 삼십만 원이었던 난방비가 구만 원이 나왔어요. 이십일만 원이나 줄었어요. 할머니 얼굴에 환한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돈으로 손주 장난감 사줄 수 있겠어요. 겨울마다 난방비 걱정에 잠을 설쳤는데 이제는 마음 편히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겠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그 순간 제가 느낀 보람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아파트 관리사로 일하면서 가장 기뻤던 순간 중 하나였습니다. 할머니뿐만이 아닙니다. 이영희 할머니는 난방비가 이십만 원에서 팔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박영자 할머니는 십팔만 원에서 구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최만수 할아버지는 십오만 원에서 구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정미숙 할머니는 십칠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모두 같은 방법을 쓰셨을 뿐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바로 그 방법입니다. 특별한 게 아닙니다. 비싼 장비를 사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습관만 바꾸시면 됩니다. 난방비는 지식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아는 것과 하는 것은 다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셨으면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하세요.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하루만 미뤄도 그날의 난방비는 그대로 나갑니다. 지금 당장 일어나서 보일러 온도부터 확인해 보세요. 이십오 도 이상이면 이십이 도로 낮추세요. 그리고 메모지에 이렇게 써서 보일러 옆에 붙여두세요. 온도 절대 건드리지 말 것. 내일 다이소 가서 문풍지 사오세요. 오천 원이면 됩니다. 습도계도 하나 사세요. 삼천 원입니다. 이번 주말에 두꺼운 커튼 하나 달아보세요. 바닥에 러그도 깔아보세요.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겨울 난방비를 반으로 줄여줄 겁니다. 다음 달 고지서를 받아보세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맛있는 거 드시고 손주들한테 용돈도 주시고 여행도 가세요. 주변에 난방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웃도 가족도 친구도 모두 따뜻한 겨울을 보내실 수 있도록 말이죠. 혹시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알려주신 좋은 정보가 더 풍요로운 삶을 만들 수 있습니다.